여러분, 리플이 나스닥 상장을 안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때문에 뭐야, 악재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그게 아니라 이건 리플이 돈이 너무 많아서 굳이 남의 돈을 빌릴 필요가 없다는 재무 건전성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인 겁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리플은 자신이 직접 상장하는 대신 훨씬 더 교묘하고 파괴적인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자회사를 이용한 우회 상장과 엑스알피 무한 매집 시나리오인데요. 오늘 그 거대한 설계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리플랩스는 에버노스라는 회사에 십억 달러를 출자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그 돈으로 오직 엑스알피만 사모으고 있죠. 마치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사듯이 말이죠. 때문에 리플의 계획은 본사가 아니라 엑스알피로 꽉 채워진 이 에버노스를 나스닥에 상장시키는 것입니다. 상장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을 팔아 들어온 막대한 공모 자금으로 또 다시 엑스알피를 미친 듯이 사들일 것이라는 거죠. 이것은 엑스알피 가격을 인위적으로 그리고 합법적으로 폭등시키는 무한 매수 머신이 탄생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에버노스가 최근 매집한 십억 달러어치 엑스알피의 평단가는 정확히 이 점 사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천오백삼십오 원입니다. 최근 엑스알피 가격이 삼천오백 원 밑으로 떨어지자마자 급반등한 거 보셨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기관들이 자신의 평단가를 지키기 위해 방어한 것이죠. 즉, 삼천오백 원 밑은 기관보다 싸게 살 수 있는 절대적 기회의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차트 밖에서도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엑스알피 레저 엑스알피엘로 진짜 달러 유에스디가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실제 현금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on-chain으로 들어온 돈은 쉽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폭발하고 수수료로 소각되는 엑스알피가 늘어나면서 가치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즉, 엑스알피를 향한 유동성의 댐이 터진 겁니다. 또한 현재 엑스알피 차트를 보면 전율이 느껴지는데요. 이천십칠 년 대폭등 직전의 하락 쐐기형 패턴을 기억하시나요? 지금 차트가 그때와 판박이입니다. 지루한 조정을 끝내고 상방으로 고개를 든 지금 우리는 이 차 폭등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결론은 리플의 상장 취소는 실망할 뉴스가 아니라는 것이죠. 에버노스를 통한 엑스알피 가치 부양이라는 더 큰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기관 평당화 삼천오백 원, 폭발하는 on-chain 유동성, 그리고 이천십칠 년의 데자뷰까지 모든 신호가 단 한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에 흔들리지 마세요. 기관들이 설계한 이 거대한 시나리오에 우리도 함께 동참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리플 하나에만 집중하면 되는 걸까요? 그건 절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는 리플이 상승하면 그 흐름을 타고 함께 상승하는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존재하니까요. 지난 상승장에서 리플이 큰 상승을 보인 건 맞지만 사실 리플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실제로 엑스알피가 큰 상승률을 보였던 이천이십사 년 다섯 배가량 폭발적으로 상승했을 때 엑스알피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엑스알피와 마찬가지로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로부터 투자를 받고 있는 만트라 코인입니다. 만트라 코인은 엑스알피의 행보를 그대로 따라가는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미 엑스알피 사용을 승인한 바 있던 두바이의 규제기관인 디에프에스에이가 만트라와의 파트너십을 성사시켰으며 엑스알피와 함께 실물자산 토큰화라는 알더블유에이와 규제 준수를 동일하게 이끄는 종목이라는 점 덕분에 엑스알피의 낙수 효과를 톡톡히 보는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도 두 코인은 유동성 경로 또한 같기 때문에 양 코인 간의 스왑 또한 가능하고요. 이와 같은 이유로 만트라는 엑스알피와 커플링 현상을 보이면서 엑스알피가 큰 폭등을 보였을 때 만트라 코인도 함께 큰 폭등을 보여주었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무려 십일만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만트라의 초기 투자자로서 이 정보를 알고 계셨다면 이 십일만 퍼센트의 상승분을 고스란히 여러분의 지갑으로 가져올 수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불안정했던 코인 시장의 규제가 점차 명확해지고 있고 트럼프 정부 이 기 출범을 기점으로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코인 시장은 지금이야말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지금껏 얻지 못한 수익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우리와 평범한 이웃이었던 분들이 하루아침에 억만장자가 된 사례는 적지 않았습니다. 코인으로 삼천육백칠십억을 번 이십 대 한국인, 일명 원효띠의 실화는 너무나도 유명하고요. 코인 투자로 한순간에 큰 부를 이룬 공무원의 이야기 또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현재 밈코인의 대장격인 시바이누 코인에 초기 투자로 사백만 원을 넣어 일조 원을 벌어들인 사례도 이제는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들의 성공 사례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우연히 이뤄낸 성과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저평가되어 있으면서도 폭등이 예측 가능한 종목을 찾아 누구보다 빠르게 초기 투자자로서 선점을 해놓았다는 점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종목들은 과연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이에 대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해외의 저명한 분석가들과 월가의 현직 quant trader들 모두가 이러한 저평가 폭등 종목들에 대해 한 가지 공통된 의견을 내놓았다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그 어떤 유튜버들도 그 어떤 기관의 보고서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만큼 오늘 영상만큼은 꼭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체감하고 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제도권 안으로 진입함에 따라서 전통 금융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 이 둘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기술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출범과 미국 에스이씨의 기조 변화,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활주로를 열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투기 자산이 아닌 국경을 초월한 결제 시스템까지 침투해서 암호화폐가 활용되는 시점에 블록체인과 전통 금융 시스템을 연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암호화폐 시장의 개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때문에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 개방이라는 키워드 이면에는 단순한 암호화폐 수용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패러다임까지 바꾸려는 거대한 큰 그림이 숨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앞서 말씀드린 미국의 대형 기관들과 월가의 수많은 트레이더들은 모두 한 가지 테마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 테마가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국제표준입니다. 이 단어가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금융 messaging 표준, 즉 은행, 금융기관, 결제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 교환을 표준화하기 위해 설계된 국제 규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이제부터 서로 다른 언어를 쓰지 말고 하나의 공통 언어로 송금하고 결제하자 라고 약속한 체계인 거죠. 국제금융거래는 매우 까다롭고 시스템마다 기준이 다르다 보니 과거에는 국가 간 송금이나 이동 과정에서 종종 문제가 생기고 심지어 거래가 중단되는 사고도 발생하곤 했습니다. 지역마다 그리고 시스템마다 서로 다른 표준을 쓰다 보니 의사소통 오류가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금융메시지의 통합표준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암호화폐와 전통금융 시스템의 본격적인 융합이라는 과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먼저 전통금융 시스템이 암호화폐와 연결되기 위해 필요한 핵심 조건이 있는데 바로 송금, 결제 과정에서의 데이터 호환성, 투명성, 그리고 표준화입니다. 즉 서로 다른 시스템이 하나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되기 위해선 같은 언어로 대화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의 중심에 있는 스테이블 코인 또한 엄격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표준을 반드시 따라야만 거래가 가능해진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코인 전송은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다 정도의 단순 정보만 담겼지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송금 목적, 최종 수취인 상세 정보, 중개기관 정보 등 방대한 데이터를 포함할 수 있다는 것이 큰 강점이죠. 심지어 각국 중앙은행이 개발 중인 씨비디씨 또한 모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을 기반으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실물자산 토큰화, 일명 알더블유에이 시장 또한 부동산, 채권 등을 토큰화하기 위해선 기존 금융권과의 호환성이 필수이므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알더블유에이라는 차세대 금융의 인프라 표준을 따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게다가 전 세계의 중앙은행들뿐만 아니라 현재 가치 약 십조 원으로 추정되는 서클이나 미국 최고의 암호화폐 custody 기업 비트고 등도 은행 인가와 금융 라이선스를 준비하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표준을 준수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투자나 시장 분석 관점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테마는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과 채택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실제로 리플 또한 지난 대선 이후 엄청난 폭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리플이 업계 최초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 관리 그룹에 포함됐고 리플의 결제 네트워크인 리플넷 또한 해당 표준에 맞게 설계해 왔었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영향력은 정말 리플에게만 그칠까요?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영향력은 엑스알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시장에 처음 언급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인 알고랜드와 퀀트코인을 대표적인 사례로 들어볼 수 있는데요. 금융기관, 규제 준수 측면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적합성이 거론된 알고랜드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천 퍼센트, 무려 십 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였고, 여러 블록체인과 금융망을 잇는 인프라 제공자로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호환 후보로 거론되었던 퀀트코인은 무려 이천칠백 퍼센트, 즉 스물일곱 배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두 코인의 상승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도입이 되면 향후 시장에 가져올 파급력은 더 강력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테마, 테마와 관련하여 다음에 폭등할 코인들은 이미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폭발을 준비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선택을 받은 종목은 곧 이티에프처럼 특정 규제를 통과할 수 있는 종목들 또는 씨비디씨나 은행 인프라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씨비디씨와 결제 인프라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반드시 준수해야 하고요. 즉, 지금부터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준수 요건에 가깝게 충족하고 있거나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찾아내서 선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일 년 가까이 분석해서 찾아낸 이 종목이야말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준수 요건을 충족하면서 기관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대한 언급이 많아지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고 글로벌 금융 세력들이 직접 주도하는 종목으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과 완벽하게 연동되도록 설계되어 있으면서 전통 은행 시스템과 블록체인 결제를 실시간으로 연결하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최근 비밀리에 진행된 라운드에서 블랙록과 피델리티 등 글로벌 헤지펀드, 그리고 기존 금융권 엘리트 세력이 조용히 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때문에 월가 내부에서조차 프로젝트 레이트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면 기존 금융 인프라를 대체할 숨겨진 연결망으로 자리를 잡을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송금과 기관 간 자산 이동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속도로 자동화될 것이기에 폭발적인 잠재력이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거시적인 시장 상황에 맞춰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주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때문에 전문가들은 현재 시장의 거시적인 불안 요소가 이 일부 해소되고 본격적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도입이 시작될 경우 폭발적인 잠재력을 보여줄 종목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직 대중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시총도 낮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리스크 측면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지금 코인명을 가려놓았는데 이 영상에서 코인명까지 함께 공개해드리면 좋겠지만 유튜브 정책상 특정 코인명을 직접적으로 언급할 시 제재와 경고를 받게 되어 있어서요. 이러한 이유로 부득이하게 비밀 보장을 위한 저의 스터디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설명란이 나오면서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나오는데 십 초밖에 안 걸리는 간단한 설문이니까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해당 종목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파란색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나 멤버십 가입 요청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사칭 피해 각별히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시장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 투자를 한다는 건 자칫 어설픈 투자의 길로 빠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즉, 내가 충분히 이해한 정보 내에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이고, 내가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어떤 판단으로 샀는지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매수 요인이 변함이 없다면 그때는 믿고 기다려야겠죠. 제가 이번에 집중적으로 분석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메타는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부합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